너와 나의 챔피언 그래 영원한 챔피언 우리 영원한 챔피언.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분이시죠? 누군지 혹시 아시나요? 네, 바른미래당 이언주 국회의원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주말에 또 시간 내서 여기까지 오시기 쉽지 않은데 우리 같은 한 뜻으로 여기 함께 모였습니다. 맞죠? 오늘은 보니까 우리 난민, 가짜 난민 폐지, 가짜 난민 반대, 그리고 난민법 폐지에 대해서 함께하고 또 더불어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분들이 많이 함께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정부가 300명이 넘는 예멘 난민들을 인도적 체류 허가라는 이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저는 사실 그 전에 정부가 20명 남짓의 예멘 난민을 인도적 체류 허가라는, 난민은 아닌데 체류는 허가하는 이상한 제도를 만들어내서 수용하겠다고 하길래, 아, 그러면 그 20명 남짓 외에는 그 다음에는 다 원칙대로 이제 송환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잠깐 기대를 했습니다. 여러분에서 우리는 주장합니다. 우리의 표현의 자유, 우리가 우리의 호불호를 마음껏 얘기할 수 있는 자유를 달라.
네, 이언주 의원이 차별금지법 반대, 난민법 폐지, 가짜난민 추방
원하는 것이다. 추방하고
이쪽에서 지금 집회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우리 자국민
그런데 지금 건너편에 교직원 노동조합, 지금 건너편에 전교조 노동3권 법외노조 전교조 법외노조 취소. 예. 전교조가 지금 바로 집회 옆에서 거리 행진을 지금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소속 교사들입니다. 민주시민군의 독재 정권에 맞서 싸우며 우린 이 길을 걷고 또 걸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헬조선이라 불리는 불의한 사회를 물려줄 수 없다며 추운 겨울을 우린 거리에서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2년이 지난 오늘 우리 교사 노동자들은 다시 거리에 섰습니다. 박근혜 정권이 국가 권력을 총동원하여 전교조를 탄압했던 법외노조, 전교조가 아직도 법외노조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촛불의 요구이기도 했던 전교조 법외노조 철회를 다시 우리가 촛불이 되어 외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전교조 법외노조 즉각 취소하라! 즉각 취소하라! 즉각 취소하라! 법외노조 취소 없이 교육개혁 어림없다! 교육개혁 어림없다! 법외노조 취소하고 노동삼권 쟁취하자!
아니, 조 앞에 올랐어요.
아니, 올라가면 머리 같이 가릴까봐.
아니요, 뒤에서 찍으세요. 뛰어야 되나?
앞으로 들어가지 말아요. 앞에 보세요.
차량을 저까지 빼시면
네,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가 우리가 행진하고 있는 정부 청사와 국가인권위원회 앞에까지 그리고 매국 단체들까지 들려지길 원합니다. 모두 행진 시작하시면서 국민의 소리 함성 크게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함성 시작! 저들 차별금지 제정 네트워크들, 민변, 정당들, 난민 환영단체, 동성애 옹호단체들, 그들은 차별을 금지하는 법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당한 반대 금지하는 자유탄압 사기업법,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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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리적 비판 금지하는 자유탄압 사기업법, 차별금지법 반대한다!
사기꾼은 장점만 말하고 단점을 말하지 않습니다. 좋은 점만 말하고 문제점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별금지법 제정.
앞에 좀만 비켜주세요. 예, 앞에.
우리나라에도
아.
반대한다! 반대한다! 국민을 괴롭히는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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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수가 역차별받는 차별금지법 절대 반대한다! 지역화 보장 없는 국가처럼